네, 이번에 할 게임은 Rusty Lake Hotel입니다. 자, 바로 플레이할게요.
Good afternoon. Let me introduce myself. My name is Mr. Owl. I am the owner of the Rusty Lake Hotel.
아울이네요. 아, 오너야?
Oh, look, the guests are arriving.
손님들이네.
They all have their own reasons to be here.
토끼, 돼지,
And I have my own reasons to let them stay.
비둘기, 사슴.
We will be having 5 dinners. Make sure every one is worth dying for. I'm sure it's going to be a wonderful week.
Wonderful week.
Let's make some memories.
이 시작인가요? 로비네요. 프로다. 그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는 안되고. 여기 뭐야? 뭐라고? 어? 레시피를 볼 수 있다고? 아, 사슴고기네, 사슴고기. 이번엔 사슴을 잡아네. 이건 뭐야? 열쇠 구멍인데? 이게 무슨 도장 같은 게 찍혀있네요. 초상화네. 자, 당신은 미스터 볼. 배고파? 이거나 먹어. 당신은 누구야? 약간 우아하게 생겼네. 포토샵? 이거나 먹어. 이거 내놔. 아, 못 가지네. 사슴씨? 어? Bloody Mary tonight. 달라는 거야 오늘? 자, 그 다음 사람은 토끼. 마술? 마술을 믿냐고? 아, 오라는 거야 너도? 이거나 먹어. 재밌어 보인대. 비둘기다. 쿠구 쿠쿠쿠쿠. 이거나 먹어. 어? 어, 뭐야, 시작됐다. 첫 번째 밤이 시작됐습니다. 모두 엎드려주세요. 클릭.
전화 왔다. 아, 전화 왔네. Hello?
Have a look at my portrait.
어디 보라는 거야? 잠깐만. 너 뭐 들고 있니? 아, 버섯이네, 버섯. 오늘 사슴고기 많네. 그럼 사슴을 만나겠네요. 너 할 말 있니? 화내지 말고. 왔다. 좋아. 1층부터 할게요. 아, 1층 있어야 되는데. 좋아. 직진. 아니야, 아니야. 오른쪽. 아니야, 아니야. 그럼 여기? 딩동. 좋아, 사슴집이구만. 뭘, Bloody Mary. 어? 아, 레시피네요. Bloody Mary. Blood고? 아까 내가 얻은 거네, 이건. 이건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건? 그 다음에, 아, 못 읽겠어. 이 뭐야, 도면이네. 어? 스트레이크. 호텔 모양이네, 호텔 모양. 이건 뭐, 아, 열쇠. 열쇠를, 아, 일단 여기다 부으면 되나? 됐어. 이 열쇠 어디다 쓰지? 여기. 됐어. 8? 여기 뭐 없고. 뭐야, 이건? 아래, 금. 아, 또 이거 맞추는 거네, 이것도. 이건 1이고요. 플러스는 1이고. 세모. 세모 큰데. 아니야, 아니야. 아, 4랑? 아니야. 세모는 3입니다. 삼각형은 3. 그 다음에, 이 동글뱅이. 5네요. 그러면 이걸 쓸 때가 있을 때, 일단은 양동이를 얻었고요. 플러스 써있네. 플러스. 없고, 없고, 없고. 성냥. 좋아요, 아직. 여기 있다. 3, 5, 3, 1. 칼이네요.
여기다가 양동이 가면 되나? 됐습니다. 아, 그럼 물을 넣고요. 그 다음에 나방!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물로 끼얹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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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거랑 잡아볼까? 아이, 날라가. 아이, 또 날라갔네. 됐어. Nice. Butterfly 여기? 나방이 아니었어? 저거 뭐야? 넌 뭐니? 어? 어? 됐다. 오, 대박. 코피 난다. 지금 마지막 그러니까 뭐죠, 이게? 아, 이게 로즈마리야? 이게 로즈마리였네요. 이 꽃피는 뭐지? 나보자. 코피. 아, 요걸로 해야 되나? 코피. 아, 타바스코야? 잠깐만, 아, 이게 타바스코구나. 타바스코 좀 넣고. 어? 색깔 안 변하네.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블러디 마리. 피가 어디있지? 그냥 찔러 죽인다는 거 아니야? 죽어. 어? 헐, 피 흘러. 미안. 설마 이 피를 넣는 건가? 맞네. 이 피를 넣는 거였어. 잠깐만요. 나방 두 마리와 나비. 어? 약간 해골 모양 같잖아요? 그죠? 일단 넘겨서, 아, 여기 있다. 검, 노, 흰, 흰, 검, 검. 검, 노, 흰, 흰, 검, 검. 어? 씨앗이네요. 잠깐만, 씨앗은? 이게 뭐 하는 거지? 갈아버릴까? 한번 갈아볼게요. 그러면, 아, 심으면 되겠다. 됐습니다. 자, 물 줘야 되는구나. 됐어요. 아, 있네. 이게 뭐죠?
아. 독약 씨앗이네요. 아, 독약 씨앗을 갈아야겠다. 좋아. 독약 가루를 얻었고요. 그 다음에 넣자. 완성한 독약 안돼? 아직 완성이 안 됐다고? 여기 넣었나? 좋아요. 물 넣고. 왜 물이 안 넣어져? 아, 됐어. 물! 왜 안 돼? 아, 이거 안 했다. 아, 0. 아닌데? 아, 이거 맞춰야 되는구나, 또. 이렇게 하면? 아, 이거 두 개 딱 맞네요. 그러면 다 넣어. 1 남네. 그 다음에 넣고. 아, 4인데? 아, 안돼, 안돼, 안돼. 넣고 5를 넣어. 그럼 뭐야? 똑같잖아. 됐어요. 1, 2, 3, 4. 4네. 알아. 하면은 잠깐만. 아, 이거 어렵네. 자, 이걸 어찌한다. 5가 남고. 아, 똑같은데. 자, 6, 4. 다시 할게요. 이거 어렵네. 이거 어려워. 아니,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그럼 1이 남고, 1이 남고, 버려. 해. 이렇게 하면 6이 남죠. 쌤쌤. 똑같아. 됐어, 됐어. 6이 되고, 4가 됐죠. 4가 됐으니, 아, 여기서 보자. 아, 이거 참 여기서 막히네. 여기서 막혀. 10. 1은 남기는 건 맞는 것 같고, 1을 저기 못 보내나? 좀 4. 4를 보자. 5를 어? 어이? 이다, 이다. 아, 이가 남네, 이가. 자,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버리고, 넣자. 버리면 3이 남네요. 아, 됐다. 끝났습니다. 8. 와, 힘들었다. 이제 요걸? 아, 좋아요. 이제 이렇게 독약을 얻었어요. 자, 그럼 시간에 돌입합니다. 자, 완성. 자, 주문하신 블러디마리 나왔습니다. 드시죠. 자신의 운명을 모른 채 맛있게 마시고 있군. 오, 근데 왜 안 죽어? 아니, 그냥 찌르면 되는 거 아니야? 찌르면. 그냥 찌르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죽었어. 아니, 이 냄새는 아무도 냄새가 나는군. 청산가리에 의한 독살이야. 잠깐만, 이 고기를 먹는 거고? 설마? 이 독살당한 고기를 먹는다고요? 괜찮나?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데. 이봐. 뭐가 준비가 돼, 자식아. 넌 맨날 배고프니? 어? 넌 마술에 완전 빠졌구나, 냐. 어? 잘 안되고. 안 보이던 열쇠가 있네요. 잠깐만요. 너 할 말 있니? 아, 뭐야. 아까 무슨 모양이었죠? 호텔이죠, 호텔. 역시 여기 꽂는 거구나. 뭐가 나오려나? 이거 다 보면 뭐가 좋아? 이 순서인가? 다음에는 멧돼지? 다음엔 멧돼지인가요? Secret Rusty Lake. 뭔가 주는 것 같은데요? 이걸 다 모아야 되는구나, 세 개를. 좋아, 일단 가자. 요리해주세요. 버섯과 로즈마리를 곁들인 사슴 스테이크. 오, 보기에 맛있어 보여. 하지만 독이 들어갔지.
자, 첫 번째 저녁. 어? 이게 뭐지? 자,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어우, 먹방. 주는구만. 맛있지? 좋아요. 오, 맛있게 먹고 있어, 토끼. 겁나 맛있게 먹어. 계속. 두 번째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 게임도 아니고.